안녕. 목소리가 좋지 않아. 그래갖고 녹화를 못하고 있었어. 너무 슬퍼. 감기 걸린 건 아닌데, 목을 너무 막 쓰나 봐. 아무튼 그래서 무돌이 많이 쌓였기 때문에 로지나부터 초월을 해주자. 내가 초월하는 이유는 다 미르르가 세지기 위해서다. <laughs> 돌도 깎아야 하는데 너무 귀찮아. 아니, 아직 많이 남았어. 무돌 54개나 돼. 아직 키우려면 멀었어. 전략의 정수. 161개 정도 만들어 놓으면 되겠지? 151개인가? 지금 몇 초월까지 했는지 계산하기가 귀찮아서 이 정도면 되겠지. 로지나부터 5초월 해주고. 좋아, 좋아. 죽어라, 로지나.
전탄 발사!
와, 로지나 웨딩 왜 이렇게 이쁘냐. 내가 입혀줬는데 너무 이쁘다. 봐도 봐도 이쁘네.
이 모든 것이 루아님의 축복입니다.
로지나 너무 귀엽다. 아, 맞아. 로지나 너무 이쁘다. 그리고 나도 저렇게 머리에 중간중간에 장식 있는 거 너무 좋아. 로지나 다시 다시 열심히 보고 있구만.
발사 준비!
초월 모션이 너무 짧은 게 아쉽다. 얼른 다음 초월도 해주고. 5개 모자라겠다. 다음 게 90이니까. 또 죽어라, 4초월 로지나.
전탄 발사! 목표 조준!
이거 찌릿찌릿 하는 건 뭐야? 로지나 스킬 중에 있는 거야?
제국의 충성을!
오, 귀여워, 로지나. 로지나 머리에 달린 장식들 잡아 당기고 싶다. 특히 요거 머리 위에 있는 요거. 아, 저거 어떻게 생긴 거야? 뒷모습도 보고 싶네. 분명 살 때 봤을 텐데 기억이 나질 않아.
발사 준비!
하. 아니, 초월 그 정화 끝나고 나서 이렇게 빙그르르 돌다가 왜 중간에 돌다 말아. 뒷모습까지 보여주지 그랬어. 이제 마지막인가? 그렇네. 다 모자라네. 지금 기계공만 계속 초월해줬더니 기계공한테 필요한 게 다 모자라네. 아직 남았는데, 기계공 미트라 하나 남았는데. 미트라도 아싸리 5초월 해줄까? 미트라도 얼른 초월을 해주고. 그럼 이렇게 만들 게 아니네. 바로 미트라 초월할 수 있게 300개? 아니야, 미트라도 2초월은 한 것 같은데? 270개 만들어야 되나? 우선 로지나 초월하고 생각해봅시다. 죽어라, 마지막 5초월 로지나. 어우, 단단해.
여신의 이름으로.
지직지직. 저 번개 이펙트 너무 이쁘다. 왠지 뭔가 전용목이 뽑을 때 보는 그 이펙트 같아서. 오늘은 초월하면서 로지나 목소리 두 번이나 들었어. 대박이다. 자, 이제 마지막 초월. 아, 저게 머리 위에 있는 게 위에 배경이 까매서 까만 뿔같이 생겼는데 면사포구나. 면사포가 저렇게 생긴 거였구나. 난 몰랐넹. 그래, 여기 뒤에 보여줘. 왜 안 보여줘?
발사 준비.
다 로지나는 어디에 써먹으면 되는 캐릭터입니까? 와, 내가 2초월은 옛날에 해줬지. 2초월은 옛날에 해줬는데 2초월 톡 초특은 찍지도 않았네. 에반데. 뭘 찍어야 좋을까? 와, 언제 이런 게 있었어? 언제 이런 게 있었지? 언제 저런 게 있었지? 바뀐 건가? 언제 저런 게 있었지? 근데 완전 서포터로 만들어버리면 되겠다. 뭐가 좋을까? 아니, 로지나는 딜러로 많이 쓰던데? 몰라, 우선. 뭐야, 저거 치왁 보니까 세실리아가 생각나는데? 세실리아는 치왁이 필요가 없어 보였거든. 그때 그게 생각나네. 아니야, 이거 말고 도감. 아, 도감을 또 여기서 찾고 있었어. 바뀐 지가 언젠데. 도감. 아니, 도감이 아니라 클래스 버프. 그래. 아니, 내가 클래스 버프 찾으려고 이거 누른 거 맞네. 왜 그랬지? 근데 공격력 못 올리네.
좀 그렇다. 나 이제 기계공 키울 애가 없어. 아, 미르르 5초월 90, 로지나 5초월 90. 기계공이 또 있나? 넘어가봐. 왜 이렇게 마우스가 말을 안 듣니? 아네트 5초월 90, 오디 5초월 90, 크로우 5초월 90, 크리샤 5초월 90, 카라 5초월 90. 라크락. 어머 어머, 라크락이 남았었네. 라크락이랑 미트라랑 이렇게 하면은 세실리아 빼고 다 있는 것 같은데? 클래스별로 보는 게 있나? 클래스별로 보는 거는 없으니까 여기서 보는 게 최고야. 라크락. 예, 미르르 했고 로지나 했고 아네트 했고 미트라. 라크락, 미트라, 세실리아. 이렇게만 하면 되지. 세실리아 사고 싶어. 미르르가 세질 수 있다면 나는 뭐든 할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이왕 기계공 초월하는 거 나머지도 해주자.
영웅의 전당에 방문하신 영가를 환영합니다.
라크락부터 합시다. 165개씩 만들어줍시다. 어우, 오늘 기계공 3개 다 5초월 할 생각이 기분이 너무 좋아. 얼마나 세질 수 있을 것인가. 사실 파편 종류를 못 외워갖고 내가 저기서 바로바로 못 눌러. 그걸 언제 외우고 있어. 그냥 보이는 대로 해주면 되지. 아, 오늘 무돌 다 쓰면 되겠다. 가즈아. 죽어라. 4초월 라크락. 야, 너 너무 단단하다, 야. 너무 단단해서 너무 오래 걸린다, 잡는데. 5초월 라크락은 얼마나 단단하련가. 정화를 합시다. 나 왜 라크락 키우고 있지? 생각해보니까 왜 키우지? 아니, 기계공은 다 구닥다리 캐릭터밖에 없어? 왜 다 그 초월 모션이 쇼트하니? 너무 짧다, 야. 오, 무돌 이제 33개 남았으니까, 미트라까지 5초월 해주면, 다음 정화의 방 이벤트 전에는 충분하겠지? 근데 정화의 방 이벤트 언제 함?
죽어라, 5초월 라크락. 너무 단단해. 내가 너무 약해. 미리르가 더 세졌으면 좋겠어. 근데 라크락은 아무것도 안 낀 것 같은데 왜 이렇게 세대? 프레이보다 센데? 오, 이제 라크락 마지막으로 초월해주면 된다. 아, 진짜 라크락 초월했는데 기계공 포인트 모자라면 진짜 미트라까지 초월해야 돼? 좋아, 라크락 초월 끝났고 초특은 그냥 아무거나 가져. 너 스킬 보기 귀찮. 라크락을 쓸 일이 오기는 할까? 그래서 클래스 버프는 찍을 수 있대요, 없대요? 아직도 없대네. 그러면은 미트라 5초월까지 한번.
당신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오늘 정수 너무 많이 쓴다. <laughs> 미트라. 얘는 3, 4, 5니까 몇 개냐? 225개인가? 아, 만들고 모자라면 또 만들면 되지. 뭐 문제가 있습니까? 225개. 남아도 뭐 다른 애 초월하면 돼. 괜찮아. 남아도 돼. 안 남을 것 같아. 자, 이제 미트라 5초월까지 달려봅시다. 무돌은 이렇게 한 번에 써줘야 제맛이지. 왜냐면 루비가 많이 늘어나니까. <laughs> 죽어라, 미트라. 죽었당. 보물이다. 너무 좋아. 미트라 초월하면 어디다 써먹을 수 있을까? 아니야, 나는 써먹을 것을 생각하지 않겠어. 그거 생각하면 머리 아파. 맞아. 쓸 수가 없잖아, 요즘은.
뭐야, 저 바보 미트라가 마지막에 버벅 버벅 거린 것 같은데? <laughs> 원래 그런가? 미트라 초월을 너무 오랜만에 해서. 아니, 미트라도 내 느낌에는 신캐 같은데 완전 국캐라며? 죽어라, 사초월 미트라.
다음은 어디야?
뭔가 너무
정의를 수호하라.
너무 단단한데? 4초월? 와, 미르르 짱 세.
이것이
약간 약하다 그런 것 같은데, 짱 센 것 같아. 자, 이제 4초월 해주고. 아, 나는 미르르가 세질 생각에 너무 설레. <laughs> 이거 미르르가 짱짱 세졌으면 좋겠어.
It's showtime.
봐봐, 이번에는 미트라가 버벅대지 않았어. 근데 아까 3초월 할 때는 뚜둥 하고 버벅댔다. 아, 나 계산 잘했다. 정수 한 방에 다 맞게 떨어지게 만들었다. 이제 무돌 21개 남았다. 이제 오늘의 마지막. 죽어라 5초월 미트라. 죽어랑. 얼른 죽어줘. 내 미르르가 세지는 걸 보고 싶어.
대열을 유지하라.
포기하지 마세요.
신나게 놀아볼까?
신나게 놀아볼까? 열심히 놀자. 팀랩 경험치가 너무 많이 오른 것 같아. 내가 일부러 팀랩 오르지 말라고 스태미너도 안 쓰고 있는데 이렇게 올라버리면 나는 속상해. 는 핑계고 사실 요즘 스탯 쓰는 게 너무 귀찮다. 이벤트 던전 중심가가 없으니까 어디다 써야 할지 모르겠어.
It's showtime.
와, 드디어 끝났다. 기계공 초월들이 끝났어. 아, 근데 진짜 세실은 내가 사야 할지 말아야 할지 모르겠어. 미트라는 뭐가 좋은 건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찍어줍시다. 이런 거 찍으면은 보스에서 쓸 수 있지 않을까? 무슨 스킬인지는 모르겠지만 탕탕 그렇대. 나 어디다 안 쓸 거니까 그냥 넘길래. 드디어 미르르가 0. 몇 퍼센트 세질 수 있어. 아니네, 1.4%네. 아니, 1.6? 14.4였나? 아무튼 좋아, 좋아. 미르르가 조금씩 세지는 게 너무 기분이 좋아.
그리고 루비도 받고. 루비 늘어나는 것도 너무 기분 좋아. 얼른 다음 주? 아니, 내일 모레 업데이트해서 그 투표했던 코스튬 얼른 나왔으면 좋겠어. 그거 얼른 사고 싶어.